복음 7장 14절로 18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으며 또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14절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명절, 곧 초막절이 이르자 이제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신 후에 이제 은밀하게 올라가셨다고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 명절 중간 정도 되었을 때, 여기 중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제 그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그 명절이 한참 진행 중에 있는 그런 중요한 시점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성전에서, 곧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명절의 의식들을 지키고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며 가르치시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게 되면 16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가르침, 곧 교훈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그들에게 드러내시고 알려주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일들은 어려운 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앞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유대인들, 곧 유대 당국자들, 지도자층에 있었던 대제사장이나 서기관 또는 율법사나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었고 또 예수님께서 명절에 올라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는 그런 위험한 분위기 속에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뜻을 따라서 또 사람들을 두려워하거나 또 사람들이 원하는 식으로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 곧 진리만을 증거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들이 원하지 않아도 듣기 싫어하고 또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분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또 하나님이 뜻하신다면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안전이나 평안이나 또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시고 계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5절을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 말하는 이 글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 곧 성경을 읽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드러내시고 증거하시는 그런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글자를 모르셨다는 말이 아니라 글과 그 학문 전체적인 부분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라고 궁금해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에서는 정규적인 교육을 받으시거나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선생을 두고서 그들에게서 가르침을 받고 또 그 교훈을 가르치는 그런 일들을 행하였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행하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새로운 교훈을 알고 있고 또 더 정확히 표현하면 자기들보다 뛰어난 그런 교훈을 증거하는가 의아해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늘 본문에서 이들이 놀라고 있는 이 모습은 어떤 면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그 뜻을 드러내시고 가르치시는 이 모든 것들이 자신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고 또 자신들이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정말 놀랍게 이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보면서 놀라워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 놀라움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님이 대단하다는 것을 생각하고 칭찬하며 인정하는 행위가 아니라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는가 이상히 여기며 당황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자신들에게서 배우지도 않았고 자신들이 가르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 뛰어남에 대해서 당황하면서 어찌할 바를 몰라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향하여 글을 알지도 못하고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이 모습은 단순히 놀라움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가르친 적이 없는데, 즉 자신들이 가르친 적이 없는데 왜 이 일을 행하고 있느냐는 식으로 바로 예수님의 권위와 능력을 무시하고 공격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자신들에게 허락도 받지 않고 또 자신들의 교훈과 배치되는, 그리고 자신들이 가르친 적이 없는데 이런 일을 함부로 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어떻게 이 예수님이 이와 같은 일을 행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권위를 내세우고 도리어 예수님을 무시하며 업신여기고 있는 악한 모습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16절에서 예수님이 왜 일을 행하시고 계시는지, 또 이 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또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부터 주어진 것이며 그 출처와 권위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예수님께서는 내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라고 증거하신 바 있으시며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복음을 증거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계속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하시는 이 모든 가르침과 교훈의 기원, 곧 출처와 권위는 하나님 아버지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의 권위와 또 사람으로부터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증거되고 있음을 이와 같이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고 계시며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 되시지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권위를 높이시고 그 뜻을 드러내시고 그 영광을 드러내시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바로 내 뜻이다, 그리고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경륜적으로 또 질서적으로 하나님을 높이시고 그 하나님께로부터 온 교훈임을 분명하게 증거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뜻을 드러내시고 그 뜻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심을 계속 강조하여 드러내시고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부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악한 것임을 드러내시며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지혜이고 능력이며 바로 복된 일이라는 사실을 이와 같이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7절로 18절에서 다시 한번 또 중요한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그 말씀대로 행하기를 원하는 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의 권위가 하나님께 있으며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그들이 분별하게 될 것이고, 이미 앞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하나님께 가르치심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보고 그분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며 바로 예수님의 교훈과 그 가르침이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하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심과 같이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그 모든 행사, 그 모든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준 것처럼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이와 같이 증거하시면서 예수님은 자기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물론 앞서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그 권위로서 능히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지만 앞서 말씀한 것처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더 밝히 드러내시고 강조하시는 차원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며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그 마음의 중심에 두고 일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모든 일을 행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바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셨고 바로 그 영광을 나타내시고 증거하시는 사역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었으며 바로 그 영광을 위해서 모든 삶을 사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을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신 분이셨고 바로 그 영광을 따라서 사신 분이시며 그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 영광을 돌리시는 분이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우리 모두도 이와 같이 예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은 자기 영광, 자기의 유익, 자기의 기쁨, 자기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자들이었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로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범죄가 바로 자기 영광을 추구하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교만이었었는데요. 바로 범죄한 인생은 항상 자기 중심으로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그 죄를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서 그 죄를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말, 우리의 행실 전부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의 핵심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날마다 주목하고 그 복음의 영광으로 충만하고 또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 하늘의 영광으로 충만하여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구하며 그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의 모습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그런 은혜로 충만하여 우리에게 맡기신 복음의 삶을 감당하고 또 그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위해 기도하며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주심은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삶을 감당하고 거룩하신 주의 뜻을 이루어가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의 한날을 주신 줄 믿사오니 오늘 이 귀한 하루를 살아갈 때에 늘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정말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땅이 정말 복음의 영광으로 충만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나라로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또 교회와 또 한국교회와 또 모든 세계교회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하면서 주의 뜻을 위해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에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눈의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 주에 대해 힘쓰는 믿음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들어가시면 합니다.